안녕하십니까. 대구 구석구석 소식을 전하는 대구부동산TV입니다. 2021년 6월 21일부터는 조정대상 지역에서 양도소득세 중과가 2주택자는 20%, 3주택 이상자는 30%로 늘어나게 됩니다. 2021년 5월 4일 오늘 영상은 다주택자들께서 집을 팔 때 우리 집이 중과 대상인지 아닌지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대로 따라서 체크해 보시게 되면 쉽게 양도소득세 중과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710 대책에서 양도세 관계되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현행은 1년 미만의 이렇게 단기 세율일 경우에 지방세 포함하면 44%가 됩니다. 이 부분도 2주택, 3주택일 때는 중과 대상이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정되는 분양권 내용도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6월 1일 이후부터 시행이 되게 되는데 1년 미만은 지방세 포함하면 77%, 1년 이상 보유를 했다가 매매를 하는 경우에는 66%의 양도세 부담을 지게 됩니다. 이 부분은 조정대상 지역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기존의 조정대상 지역일 경우에 50% 이렇게 시행됐던 부분들이 앞으로는 조정대상 지역과 전혀 상관없이 분양권은 이렇게 양도세가 부과가 되게 됩니다. 현행 조정대상 지역에서 2주택자는 일반 세율 플러스 10%, 3주택 이상자는 일반 세율에다가 20% 중과 대상입니다. 6월 1일 이후에는 2주택자는 일반 세율 플러스 20%, 3주택 이상자는 일반 세율 플러스 30%가 됩니다. 양도세 현재 과세표준에서 가장 높은 비중은 45%입니다. 여기에 만약에 중과 30%를 받게 된다면 최대 75%까지 양도소득세를 부담해야 됩니다. 중과세 대상 주택수 판정 기준입니다. 첫 번째, 조정대상 지역에 소재해야 됩니다. 조정대상 지역에 있지 않으면 중과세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소득세법 시행령에 열거된 중과세 대상 주택에 해당되어야 됩니다. 1번과 2번 모두 공통으로 교집합 형태로 만족해야 됩니다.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세 규정을 적용할 때 재개발 및 재건축 조합원 입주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하지만 조합원 입주권은 주택수에 포함해서 계산을 하겠지만 조합원 입주권을 양도할 때는 당해 조합원 입주권은 중과세 대상은 되지 않습니다. 즉 중과세 대상 주택수 계산에는 들어가지만 입주권 자체가 중과세 대상에 적용되지 않습니다. 입주권은 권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뒷부분에서 조정대상 지역의 주택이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 체크하는 표를 만들어 놓았으니까 한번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중과세 대상 주택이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으로서 중과세 대상의 주택이 1세대 2주택에 해당하는 주택입니다. 중과 대상이 되는 주택이 한 세대에 두 개가 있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으로서 1세대가 주택 하나와 조합원 입주권을 각각 한 개씩 보유한 경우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과 대상 주택 수에 조합원 입주권은 들어가지만 입주권 자체를 매도할 때는 중과 대상은 아닙니다. 세 번째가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으로서 1세대 3주택 이상에 해당하는 주택. 네 번째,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으로서 1세대가 중과세 대상인 주택과 조합원 입주권을 보유한 경우로서 그 수의 합이 3개 이상인 경우에 해당 주택이 해당이 됩니다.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세 규정이 적용되는 중과세 대상 주택은 지역 기준과 금액 기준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지역 기준에 해당이 되면 금액하고는 상관없이 당해 지역에 소재하는 모든 주택에 대해서 중과 대상이 됩니다. 하지만 수도권과 지방광역시의 지역 기준이 적용되더라도 도농복합 형태의 시에서 읍면지역, 광역시에서 군지역은 지역 기준을 적용하지 않고 금액 기준을 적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달성군의 다사면이 현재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무조건 중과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일정 금액, 공시가격으로 해서 3억 원 초과하는 경우에 한해서 중과 대상이 됩니다. 이 부분은 뒷부분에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액 기준은 지역 기준에 해당되지 않는 주택으로 개별 주택 공시가격이 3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에만 적용이 됩니다. 중과세 주택수 판정 요령입니다. 판정 순서는 첫 번째, 양도하는 주택이 소재한 지역이 투기지역인지 조정대상 지역인지 살펴봐야 됩니다. 두 번째, 양도하는 주택이 소재한 지역이 조정대상 지역에 해당할 경우에 중과세 대상 주택에 해당하는지를 확인해야 되며, 세 번째, 조정대상 지역에 소재한 주택이면서 중과세 대상에 해당할 경우에 전체 보유한 주택 중 중과세 세대상 주택수를 확인해야 됩니다. 네 번째, 중과세대상 주택수가 두 채 이상인 경우로서 중과세가 배제되는 주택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 한하여 중과세를 적용을 시키게 됩니다. 지금 사례를 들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수성구의 2억 원 한 채 주택과 4억 원 1주택, 구미시의 2억 원 하는 1주택과 4억짜리 1주택을 소유한 경우입니다. 그러면 수성구의 보유주택은 2억 한 채, 수성구에 4억 한 채, 구미에 2억 하나, 4억 한 채입니다. 자, 수성구는 지역 기준입니다. 모든 주택이 중과 대상입니다. 4억 역시 지역 기준이기 때문에 모든 주택에 해당이 됩니다. 구미시는 조정대상이나 투기 가열지구가 아니기 때문에 가액 기준입니다. 3억 원 초과하는 경우에만 중과 대상입니다. 구미시 3억 원 초과는 중과 대상입니다. 중과세 주택수 판정을 해보게 되면 수성구는 두 채 모두 다 중과 대상이 됩니다. 구미시는 3억 원 초과 안 되는 주택은 중과세 대상 주택에서 제외가 됩니다. 3억 원 초과한 주택은 주택수 계산할 때 들어가게 됩니다. 투기지역이냐 조정대상 지역이냐를 살펴보면 수성구는 해당이 될 테고 구미지역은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중과세 여부를 판단해 보면 수성구에 2억짜리 집을 매매를 하는 경우에 중과주택은 한 채, 두 채, 세 채가 됩니다. 해서 2억짜리 매매를 할 때나 아니면 4억짜리 매매할 때 모두 3주택에 해당되는 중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미에 있는 3억 원 초과하는 주택을 매매를 할 때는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중과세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사례 2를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에 2억짜리 주택 한 채, 그리고 달성군에 2억짜리 하나, 달성군에 3억짜리 하나, 구미시에 4억 하나, 중구에 2억 하나를 가지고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서울에 있는 주택은 지역 기준입니다. 조정대상 지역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모든 주택에 대해서 중과세 대상 주택에 포함이 됩니다. 달성군은 2억짜리 주택에 대해서는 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3억 원이 초과되지 않으면 중과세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달성군은 3억 원 초과가 되는 경우에 한해서 중과세 대상이 됩니다. 구미시는 4억 이상이 해당이 되고 대구 중구는 조정대상 지역이기 때문에 중과세 대상에 포함이 됩니다. 서울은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지역, 달성군 역시 조정지역, 구미시는 조정지역이 아닙니다. 대구 중구 조정지역입니다. 중과세, 서울에 2억짜리 주택을 팔 때는 중과세 주택수가 한 채, 두 채, 세 채, 네 채를 갖고 있습니다. 1가구 4주택으로 매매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달성군에 있는 주택은 2억짜리 주택은 가액 기준으로 했을 때 3억 원을 초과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중과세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달성군의 3억 초과하는 주택에 대해서는 여기는 조정대상 지역이기 때문에 중과세 대상이 됩니다.
구미의 4억짜리 주택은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중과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대구 중구 역시 조정지역입니다. 해서 모든 주택에 대해서 중과 대상에 적용이 되게 됩니다. 오늘은 양도소득세 중과세 대상 주택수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통해서 내가 살고 있는 집이 중과세 대상인지 아닌지 쉽게 판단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